쇼펜하우어의 따뜻한 인생 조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께 희망과 따뜻함을 전해줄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인생 조언입니다. 흔히 쇼펜하우어를 비관적인 철학자로 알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글 속에는 의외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힘든 시기에 위로가 될 만한 따뜻한 조언들이 가득합니다. 삶의 본질을 받아들이기. 쇼펜하우어는 삶은 고통과 결핍으로 가득하다라고 말했지만 이는 삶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우리가 삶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고통을 피하려 하기보다는 그것을 통해 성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스스로의 성장을 깨닫게 되는 순간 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고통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어려움이 여러분의 미래를 빛내줄 자양분이 될 것임을 믿어보세요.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온다. 쇼펜하우어는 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아닌 내적인 평화와 만족이 진정한 행복의 원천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행복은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에게서 온다고 말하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라고 조언했습니다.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경쟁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내가 진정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 라고 자문해 보세요. 의외로 그것은 작은 순간들, 예를 들어 가족과의 웃음이나 따뜻한 커피 한 잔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지혜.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깊이 있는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는 너무 많은 사람들과 가까이 하려고 하지 마라. 진정한 친구는 소수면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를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애쓰기보다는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지해 줄 몇 명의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또한 쇼펜하우어는 다른 사람의 기대에 자신을 맞추려 하지 말라는 조언도 남겼습니다. 이는 우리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기보다 스스로의 기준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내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고 있는가? 끊임없이 배우는 삶. 쇼펜하우어는 독서를 포함한 학문적 탐구를 통해 인간이 더욱 고양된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책은 타인의 지혜를 우리 것으로 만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다 라고 말하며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도 이 조언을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양한 책을 읽으며 생각의 폭을 넓혀보세요. 여러분이 배움을 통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스스로도 놀랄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마지막으로 쇼펜하우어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에 매달리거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삶은 결국 지금 이 순간의 연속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합니다. 잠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눈앞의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삶이 쉽지 않다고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충분히 희망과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조언은 단순히 철학적 사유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가 실제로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행동 지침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장 큰 위로를 받으셨나요? 혹은 쇼펜하우어의 조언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에 조금이나마 위로와 영감을 줄 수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삶에 대한 따뜻한 이야기를 더 많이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